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. 저는 설교를 마치면서 두 가지 여러분에게 꼭 받아야 할, 누려야 할 복을 말씀을 드립니다. 뭐 일일이 다 말씀을 드리지 못하겠지만 성경에는 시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라고 고백합니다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. 여러분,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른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, 내가 가는 길의 인도자요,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길을 밝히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이러한 은혜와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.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에 대학생들 사십 명을 데리고 그때 그 중국으로 비전 트립을 갔었어요. 선교여행을 갔었어요. 그때만 해도 중국이 이렇게 활짝 열려진 때는 아니었어요. 저희가 육 개월 동안 준비를 했습니다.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. 여행 일정이라든지 치밀하게 준비했습니다. 근데 딱 막상 천진항에 딱 도착하니까 캄캄한 거예요. 뭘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예요. 우리 가운데 중국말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한자 쓰는 사람 몇 명이지? 정말 캄캄하더라고요. 근데요, 마침 우리를 인도한 가이드가 조선족 청년이었어요. 이야, 얼마나 좋은지. 나중에 이 청년이랑 하루 이틀 같은 청년이니까 금방 친해졌어요. 가이드하고 친하니까는요, 얼마나 좋은지. 계획에도 없는 것까지 데려다주고, 또 그냥 관광객들이 알지 못하는 그 더 좋은 것, 더 만난 것, 더 그런 데로 데려다 주는 거예요. 뭐 물건을 살 때 흥정까지도 다 하고 말이에요. 얼마나 큰 힘이 되는 거예요. 야, 인도자가 이렇게 큰 중요한 역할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아무리 많은 복을 누리며 살아가도 여러분, 여러분 가운데 내 인생 앞으로 오 분 뒤에 일어날 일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다 지금까지 살아왔으니까 그렇게 살겠지라는 생각에 사는 거죠. 우리는 아무도 우리 오 분 뒤에 일어날 일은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. 연약한 인생들입니다. 여러분, 이런 말 있잖아요. 부자는 망해도 삼 대는 간다. 이게 이 말은 뭐냐면은 그만큼 부자가 많은 돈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하는 겁니다. 그런데 여러분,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? 이게 얼마나 이 눈앞에 보는 것만 보는 아주 어리석은 말입니까? 삼 대가 지나면 어떻게 될 거예요, 여러분? 삼 대가 지나면 가난해도 좋다는 말입니까?
어떻게 보면 그냥 완전히 자기 눈앞에만 보는 거예요. 계산하고 있는 인간 어리석은 모습입니다. 그럼 삼 대라고 하면 자기, 자식과 손자. 적어도 삼 대는 자기 눈앞에 보이는 사람들입니다. 그러니까 내 눈앞에 보이는 자식들만 잘 되면 되는 거예요. 어쨌든 간에. 그 나머지는 모른다는 얘기죠. 다르게 해석한다면. 굉장히 무책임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우리가 오 분 뒤의 일을 아무도 예측하지 못하는 캄캄한 우리의 인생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발에 등불되어 우리가 가는 삶을 비추어 주신다면 이게 진정한 복된 인생 아니겠습니까? 저는 언제나 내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더 최선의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았다고 저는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볼지 몰라도 정말로 하나님은 언제나 최선으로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. 저는 앞으로도 마찬가지겠지만 정말로 내 발의 등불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인도함을 받는 길밖에 없음을 제 스스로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. 또 두 번째로 계시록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일 장 삼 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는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이 마지막 때를 잘 분별하고 내게 주어진 이 마지막 때를 잘 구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삶이 된다는 사실입니다. 여기서 마지막 때라는 것은요, 물론 지구의 종말도 의미하지만 인간은 누구에게나 마지막 때가 있지 않습니까? 오늘이 우리의 마지막 때가 있을 수도 있고 십 년 뒤가 마지막 때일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언제나 마지막 때를 어떻게 지혜롭게 사느냐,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요즘 보면은요, 참 보면은 마지막 때를 잘못해서 그동안 쌓아놓은 모든 것들을 다 그냥 무너뜨리는, 아무것도 아닌 그렇게 돼버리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. 그 어렵게 공부해서 판사, 검사, 유명한 변호사 됐는데 한순간에 때를 구별하지 못해서 패가망신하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.
여러분, 이 세상의 재물이 우리의 마지막을 어떻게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? 저는 목사기 때문에 장례식을 많이 다닙니다. 제가 장례식 같은 가운데 가장 민망했던 장례식 지금도 기억해요. 그 아버지 영정 앞에서 아들들끼리 싸우고 있어요, 지금 막. 사람들 뭐 오는데 뭐 상관없어요, 막. 무슨 싸움인지 아세요? 재산 싸움이에요, 재산 싸움. 세상의 명예가 우리의 마지막을 어떻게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? 뭐 장례식 때 사람들은 많이 오겠죠? 여러분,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참 부족합니다. 부족, 아마 분명할 거예요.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참 부족하게 살았다는 것을 아마 저도 고백할 겁니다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남들처럼 뭐 잘하진 못했지만 한다고 하는데 또 거꾸로지고 넘어지고 실수, 실수할 때가 더 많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, 잘했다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분명히 듣게 될 줄 믿습니다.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오늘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. 물론 퍼펙트하게 지키면 좋겠지만 세상에 퍼펙트하게 지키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아마 지키다 보면 또 금방 넘어집니다. 실수합니다. 차라리 시작을 안 한 것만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어지고 깨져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애쓰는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다는 사실입니다. 여러분, 영어로 복을 말할 때, 은총을 말할 때 blessing이라고 말합니다. Blessing. God bless you. 그러나 여러분, 이 blessing이라는 말은 바로 bleeding, 피를 흘리다라는 말에서 나온 파생어라는 사실 여러분 잘 알고 있을 겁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는 바로 이 복이라는 것이 그냥 재수가 좋아서 천운을 타고나서 그게 아니라 bleeding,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리시는 그 은혜와 축복으로 나온 블레스라는 겁니다.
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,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서 말씀을 들으며 지킬 때 bleeding, 아프고 힘들고 어렵고 눈물 흘리고 고통당할 때 그때 비로소 그 bleeding이 blessing으로 바꿔지는 사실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며 어떤 희생과 고난이 와도 감수해 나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 진정한 복의, 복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. 이런 저나 여러분 모두가 복된 성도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기도하십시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복을 받은 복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고 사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내가 복된 삶의 주인공임을 분명하게 믿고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의 밭에 심어서 우리가 남은 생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며 들으며 또 준행하는 삶을, 살, 삶을 통해서 진정으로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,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섰을 그날, 그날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내가 참 잘했다라는 그러한 복된 인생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이 시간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. 헌금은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.